Good morning. 어찌도 상큼한 아침. 아, 시원한 바람. 근데 오늘 삼십 도 예고해가지고 아침 일찍 물 주고, 음, 이틀 안 줬으니까 오늘 삼 일 만에 화분 밑에까지 충분하게 주고, 다들 새끼 낳느라고 아주 열심히 해요. 쟤도 큰데, 어, 이렇게 옮겨가지고서는 벌써 세 개나 막 크게 올리네. 얘도 올리고 다들 새끼 올리느라고 바빠요, 바빠. 음, 꽃 피고 난 다음에는 서로 경쟁하듯이 꽃을 피더니 또 여기도 막 쌍둥이, 아우, 쌍둥이 막 완전히 이렇게 낳으려고 올리고 난리 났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반그늘에서 막 쑥쑥쑥쑥 올리네. 음, 올리는 김에 꽃대도 올려줄라나? 이렇게, 아우, 막 며칠 더운 사이에 이렇게, 음, 그냥 괜히 기운만 빼니까 이거는 잘라주고 이렇게. 아이고, 아직 싱싱하게 꽃을 피워주니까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온시디움, 온시디움에서도 자기 이름이 있어가지고, 아, 이뻐요. 너무 이뻐. 음, 이 칼라, 이게 체인지 칼라 하는 거 봐. 너무 이쁘잖아. 이뻐, 이뻐. 음, 어, 얘도, 얘도 말랐네. 음. 가위질이 서툴러 가지고 아직 으깨져요, 으깨져. 이렇게 애기지까지 잘라줘야 되는데 그냥 놔두고, 요거는 잘 올라오는지, 요거 두 개가 지금 순서인데, 어, 순서를 안 지키고 느려요, 느려. 아, 이게 통통하니 지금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데 느려. 날씨가 그런 것 같아. 얘도 이제 다 져서 이게 새끼도 막 올리고, 여기 삼 대 여기도 새끼 튀어가지고 완전히 여기저기 새끼 올리는 거 보면은 아우, 막 한 삼사십 개는 올리는 것 같아. 음.
정말 이쁘게 얘네들도 임파첸스, 아, 페투니아 같으면 몇 번을 더 갈았을 텐데 이렇게 칼라를 주니까 얘도 이쁘고 그냥 그냥 이렇게 이뻐요. 얘도 뚝 자른 거 뿌리 내린 것도 심어줘야 되는데 옆에다 그냥 아우 칼라 제대로 나왔네. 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쉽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더 쉽게 싱싱하지. 여우꼬리 아유 다 잘라내고 어, 남았던 거 이렇게 여기 꽃이 다시 나 새로 나와요. 이렇게 새로. 음, 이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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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뚝뚝 잘라 놓으면은 이렇게 새로 나와서 또 만들어주니까. 근데 행잉이 이쁜 것 같아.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별로고 행잉해야지 이렇게 늘어지는 게 이쁜 것 같아. <coughs> 아, 쏘리. 음. 날씨가 막 춥다 덥다 하니까 기운을 못 차리겠어요. 여기 핑크색으로 나오더니 음, 얘는 너무 늘어졌네. 아, 퍼플이 퍼플 핑크라 이렇게 너무 늘어졌네. 막 저쪽으로도 늘어지고. 아, 얘네들도 꽃 피느라고 난리예요 다. 어, 이렇게 이 뜨거운데 음, 마쿨라타도 점점 점점 꽃이 송이가 커져요. 음. 아이고, 꽃 송이송이 다 반갑지. 오, 요거 했구나. 립스틱 새로 나오더니 꽃 이렇게 연그렸네. 이게 탁 튀어나와야지. 요거 자기 집보다 더 크게 나와서 탁 튀어요. 또 있었는데 어, 여기 요 위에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생긴 녀석이에요. 이게 립스틱. 음, 아침마다 나와서 새끼가 어떤가 잘 크나, 아이고 얼마나 여기 건강하게 막 이렇게 올라오는지. 여기가 지금 여기 볼록한 게 여기가 있는 것 같아. 쟤는 새끼가 벌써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이렇게 어, 새끼가 구석구석 이렇게 막 크는데 어, 또 하나 움터었어요. 여섯 개, 일곱 개. 음. 그러니까 그런 새끼 분만부터 커가지고선 꽃 필 때까지 보는 즐거움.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쌍둥이를 이렇게 막, 아이고 얘네들도 막 일곱 여덟 개가 되던데 어떤 이렇게 보면은 아, 이렇게 막 새끼들이 많이. 근데 아무리 봐도 얘네들하고 얘하고는 틀려요. 나오는 게 이렇게 어, 새끼 나오는 것도 틀리고, 어, 여기 새끼 여기 하나 나오는 거 보니까 하나 나오는데 요거 요거 삐쭉빠쭉 요거 나오는 거하고 또 틀려요. 이쪽에. 그러니까는 종자가 다르다는 얘기지. 줄기, 줄기도 이렇게 다르다 생각했었는데, 아, 요게 꽃을 머금고 안 내물더라고 요게. 음. 근데 종자가 달라요. 이게 뿌리 나오는 몸통부터 어, 봐야지. 뭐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쪼삐쪼삐쪼삐쪼. 음. 이렇게 한번 또 이, 삼 일에 한 번씩 물 주면서, 아우 얘는 아우 얼마나 이게 많이, 어, 보이는 것만으로 도대체가 꽃이 몇 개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상에 꽃이 이렇게 한꺼번에, 거북이 바이올렛 얘도 한꺼번에 피면은 이쁠 것 같아. 음, 요거도 나오고, 음, 파도 큰 게 있어서 이파리 잘라버렸는데 여기도 꽃이 막 여기저기 막 쑥쑥쑥쑥 나와요. 밀고. 오, 예. 이렇게 막 얘네들은 꼬부리꼬부리해서 이렇게 고개 숙이고 나오는 게 이뻐요. 이렇게 어, 딱 나오면은 붕어, 붕어 대가리, 붕어 주둥이 같다고 해야 되나? 어, 붕어 머리 같이 금붕어 이렇게 뻐끔하고 내놓는데 이뻐 이게. 아, 올해는 정말 많이 꽃이 피네. 밖에다가 이렇게 막 노지, 이걸 뭐 노지 뭐라고 하지? <laughs> 여기 음, 노지에서 그냥 막 야생화처럼 키워요. 이거 얘도 무슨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위에서 나왔나? 음. 얘가 이제는 겨울에 꽃 피면 이쁘니까. 음. 쟤도 얘는 한 번 더 잘라야 되겠는데 뿌리가 나오네. 이렇게 뿌리 나올 정도로 큰 게 있어서 한 번 더 잘라줘야 되겠는데, 음, 요것도 음, 한 번 더. 이따 심심하면 나와가지고 요거 한 번 더 해줘야 되겠다. 이렇게 행잉으로 해주면은, 어, 봄에 꽃 피면 이뻐요. 이게 baby angel trumpet 자주빛에다가 이런 찐 자주빛에다가 노란 태 있는 종 꽃이 이뻐요. 가, 저게 뭐지? 이게 음, 갈랑코에. 에이, 머리가 자꾸 안 돌아가. 하도 처음에는 아, 한 번 전신마취하면 삼 년에 머리가 기억력이 떨어진다. 그래. 나는 그러면 삼십 년 넘는 기억력이 떨어졌으니 뭘 기억하겠나. 아유, 그 기억 안 잊어버리려고 자꾸 숫자 공부하고 <laughs> 치매 안 걸리려고, 음, 노인 안, 안 되려고 애쓰는데 안 돼요. 세월을 이기는 장사 없다더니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아침에 그래도 삼십 도 없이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대비하고, 응? 너는 물 안, 못 먹었네. 응, 넌 잊어버렸어. 응. 대비하고 이렇게, 아, 편안하게 이제 잊어버려야지. 이쁘다 이쁘다. 안에서 밖에 쳐다보면은 아직은 꽃이 있어서 좋아요. 아, 꽃이 있어서 좋아요. 있어야 돼. 있어야 된다고. 천천히 천천히 찬바람, 어, 부는 거 즐겨가면서 가을을 좀 보내자. 하하하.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생각 안 나던 요런 생장점. 아, 그 성장 이게 뭐지? 저게 뭐지? 어, 자꾸 깜빡깜빡 그래도 열심히 생각해 놔려고 그러고 살아요. 헤헤헤. 아이고 좋다. 근데 모닝 커피 먹어야지. 모닝 커피 타임. 응. 커피 한잔 하세요. 후후후. 좋다 좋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아, 참아야지. 잘 지내야지. 일단 내일 갔다 오고, 어, 일주일만 더 참자. 도를 닦아요. 여기 산속, 깊은 산속 암자 같은 데서 조용히 살면서 도를 닦고 살아요. 이 할매가 도를 닦고 살아. 잘 닦아야지.
이 또한 지나가리라. <laughs> 그래야죠. 이렇게 이런 거 식물들이 나한테 주는 거는 즐거움이니까 우울증 안 생기고 우울증 안 생기려고 노력하죠. 좋아 좋아. 좋다. 삼십 도까지 올라갈 거면 오늘 이런 날씨가 좋겠다. <laughs> 후끈후끈함 속에서 아, 그래 삼십 도는 참을만 하지. 아이고, 또 들어왔다 나가니? 아니, 나갔다 들어가니? 아유, 나오면은 지네들 또 몸을 말리러 나왔는지 욱하니 들어가면은 빨리빨리 들어가다가 큰 놈이 나와 있을까봐 걱정이지. 놀래거든요. 아이고, 아유, 날이 그래도 조금 삼십 도가 좀 시원해 보이니 참, 어, 시원하게 하루 그냥 그저 그렇게 보내고 이제 아이들이 왔으니까 하루 일과가 끝나죠. 아우, 바람 선선하니 불고 좋아요. 음, 너도 잘 나오고 두 번째도, 음, 저 뒤에 세 번째도 잘 나오게. 아, 뜨겁다가 추웠다가 오늘이 어떻게 정상 온도가 되지? 삼십 도가? 음, 한번 빙 둘러봐야죠 이제. 음, 내가 또 막 더 얘네들도 싱싱해진 것 같아. 음, 오, 좀 살짝 이렇게 기대자. 하하하. 응? 에이구, 여기서 이렇게 또 새끼가 이렇게 나왔네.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없어도 이런, 이런 거는 예, 이렇게 나오. 오, 여기도 있고 두 개나. 저번에 너 갔다고 안 뽑은 거냐? 응?
분갈이 해줘야지 하면서 못 해주고 있으면서 이렇게 크는 거 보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너도 이제는 지는구나. 즉 쳐져 있다가 하나씩 하나씩 말라서 떨어지겠지 이제. 응? 아쉬움. 얘네들은 항상 이렇게 아쉬움 남기고 가요. 이렇게 어, 꽃 애기집 나오네. 너도 꽃 좀 피지. 얘네들도 하얀 게 꽃몽우리가 쓱 밀고 나온다니까. 음, 이렇게 남의 집에 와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렇게 새끼도 잘 크고 있고. 아이고, 여기 나오니까 덥다. 음, 어이구, 얘네들은 뭐 쑥쑥쑥쑥 나오는데 이쪽에서는 왜 이렇게 느려? 느려요. 음. 아이고, 떼까 하다가 안 떼고 그냥 놔두는데 꽃 한번 보고 떼죠 뭐. 꽃 한번 보면 보고, 그리고 분리. 얘네들도 분리 작업. 아이고, 때 맞춰서 해줬는지 새끼도 또 나왔네. 이쪽에도 저거 하나 나와서 키우더니 잘 적응하고 있어요. 잘 적응하고 있어요. 이거 새로 나와서 새끼냐 꽃, 꽃몽울이냐 이름표가 없어서 음, 한 송이 또 피고. 아이고, 얘네들은 수선화 화분이 수선화는 안 피고 얘네들이 이렇게 아이, 음, 잘 적응하고 있으니까 됐고. 음, 비 둘러보고 들어가야죠. 아이고, 이쁘게도 아, 많이 나왔다. 그 속에 보라색 꽃 속에 노란 수술이, 이렇게 수술이, 노란 수술이, 아우, 빛에 반사돼서 나오는 빛이 너무 이쁘다. 보라색, 파란색에, 아, 보라색이니 파란색이니 노란 수술, 핑크꽃. 아우, 이뻐 이뻐. 이게 제 색깔이구나. 아, 이쁘다. 음, 저기도 저기도 하나. 아이고, 하나만 안 나오나? 열 개가 술술술술 나와주지. 한꺼번에, 작년에 한꺼번에 나와서 이쁘더니 아닌 것 같아. 올해는 한꺼번에 안 나와요. 음. 아우, 벌써 세 개째네. 어우, 잘생겼어. 정말 늠름하게 잘생겼네. 어, 두 번째, 세 번째 녀석이도 막 그냥 솟아나와요. 또 없네. 혹시나 뒤에 숨었나 했더니 없어요. 아우, 참 씩씩하다. 완전히 장군. 하나, 둘, 세 번째인데. 아, 얘네들은 벌써 벌써 시들었어. 음, 이렇게 하나가 내가 억지로 <laughs> 빼냈어. 어, 이렇게 하고. 아이, 이제 물 줬더니 좀 나아졌나? 그냥 이렇게 궁금해서 어떤가. 오늘 더웠는데 나는 괜찮았는데, 음, 따뜻하고 괜찮았는데 어떤가 하고 이게 쑥쑥쑥쑥 나와라. 음, 여기가 이렇게 불뚝불뚝하니 탕탕해요. 아주 쑥쑥쑥쑥 나와라. 이렇게 새끼도 낳고. 아우, 씨, 씨가 어디서 이렇게 튀었지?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음, 삐쭉삐쭉 나오던 게 다 벌불 먹으면나? 그게 다 어디 갔지? 응? 벌브가 다 튼튼해진 게 물 먹었나 봐. 이게 물똥. 음, 삐쭉삐쭉 나온 새끼가 다 물 먹어서 이렇게 어, 잘 컸네. 잘 컸네.
잘 크고 있어요. 혹시나 뭐가 또 있나 아쉬움, 아쉽다. 그래도 또 다른 녀석들이 나를 기다리니까 기다려줘요. 사월부터 시작인데 일찍 나와가지고 음, 저것도 바깥으로 내놔야 되나? 햇빛을 못 봐서. 모기가 나올 시간인가 봐요. 어, 이마에 이 모기가 붙었어. 음, 얼른 도망가야지. 모기 나올 시간에. 아이, 아침에 햇빛 나올 시간이면은 햇빛 피해서 들어가고, 얘네들 막, 아우, 며칠 전에 삼십구 도 사십 도에 다 타버렸어. 어차피 떨어질 잎이니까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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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한번 훑어보고 들어가면은 잘 있구나. 응, 커피도 싱싱하고. 아유, 녀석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다 잘라주고 앙상했는데 거의 잎이 없었는데 몇 개 있던 게 이렇게 다 새로 나와서 어 이뻐. 풍성해지고 이뻐요. 응? 저쪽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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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호야꽃은 여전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이, 커피 커피나무도 그렇고. 아, 얘도 분 바꿔줘야지 이사시켜줘야지 하면서 못하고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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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잘 보냈어요. 좋아, 좋아, 좋아.